자, 반갑습니다. 포스코 주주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제가 토요일 어제죠. 포스코홀딩스 영상에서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소개드리면서 왜 이 기업에 투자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 차례 해드렸었는데, 일단은 그 영상 초반에서도 먼저 다른 종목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부탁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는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포스코처럼 소식이 거의 없으면 제가 할 이야기가 또 없어요. 그런 와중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뭐가 있을까 고민해가며 올리는 이 갸륵함을 좀 보시더라도 뭐 힘내라, 뭐 화이팅해라, 잘 보고 있다 등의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댓글이 없다 보니까 너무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좀 외롭고 답답한 기분이 좀 들기는 합니다. 제가 이게 또 기계가 아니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이 티키타카, 주거니 받거니가 좀 안 되면 이 좀 허한 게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만이라도 이 응원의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혹시나 난 댓글 쓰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치지 않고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드릴 수 있게끔 힘 좀 불어 넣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댓글 좀 기대해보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이 포스코에 생각하는 그 느낌은 명확해 보여요. 이 재미가 없다 라는 감정일 텐데 맞죠? 자, 이제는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이 주가 상황이 여러분들의 관심이 줄어들 시기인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도가 이렇게 잠잠할 때 오히려 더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거예요. 금요일 영상에서도 이런 댓글을 써주신 분이 계세요. 이 포스코홀딩스 20만 원으로 하락할 예정인데 상방을 너는 보고 있냐? 이 사실 주식이라는 것은 네가 맞네 내가 맞네를 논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어떻게 판단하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26만 원이라는 가격이 낮은 가격으로 보일 수도 있고 높은 가격으로도 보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왜 20만 원까지 하락한다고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좀 감히 예측을 해보자면 이 중국의 이 철강 밀어내기에 대한 우려성, 그리고 2차전지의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뒤로 후퇴하는 부분들 때문이겠죠. 자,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도 이해를 물론 하지만 주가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이라는 것은 이 미래의 수익성을 땡겨서 주가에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이 과거 74만 원 고점에서 35만 원까지 내려온 이 하락 흐름 자체는 주가의 오버밸류와 리튬 가격의 하락 때문에 빠진 합리적인 수순이었던 거고, 이 35만원에서 밑으로 더 빠진 것은 현재 철강의 value가 빠진 것이라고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 다 이해를 하셨다, 그죠? 또 이렇게 말하면은 주가 빠진 게 당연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기분이 분명 나빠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말이죠. 주식은요, 여러분들. 이 기분이랑은, 우리 기분이랑은 상관없이 가는 놈이에요. 여러분들 기분 상해서 주가가 어우 미안해 하면서 올라주는 것도 아니고, 기분 좋다고 해서 올라가던 주가가 갑자기 폭락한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나오지도 않고 의미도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를 투자할 때는 두 가지 지표를 반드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뭐예요? 리튬에 대한 선물 가격, 또 하나는 뭡니까? 철광석 가격과 강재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귀에 딱지가 않죠? 네, 그만큼 앉을 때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 투자하실 거면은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단어만 보더라도 바로 리튬 선물 가격과 강재 가격이 떠오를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특히나 작년 8월, 9월 이때쯤이죠. 8월, 9월 이때쯤 앨버말이랑 CATL에서 리튬 공급 중단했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게 뭐냐면, 이 리튬 선물 가격 있죠. 선물 가격. 이거 여기서 더 내려갈 수가 없다. 여기 정확히 8월, 9월이 여기였어요. 여기 가격에서 더 내려갈 수가 없다. 왜? 수요와 공급의 이 이론에 따라서 공급 증가율이 수요 증가율보다 낮아지게 되거나 아니면 좀 맞춰지게 되면 가격은 일정 가격에서 머무르거나 더 올라가려고 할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리튬 선물 가격 진짜 안 내려가죠. 이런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다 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과정을 목도하고 계신 거예요. 자, 어때요? 이제는 좀 제 말에 믿음이 좀 가세요? 저는 여러분들께 사실과 근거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이상한 자극적인 썸네일들 있죠. 뭐 포스코가 무상증자를 한다느니 특별 배당을 한다느니 뭐 이런 썸네일 쓰는 애들은 다 구독 취소하고 그냥 제 영상만 보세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적어도 삽질은 안 합니다. 진짜로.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지금 포스코홀딩스 영상 다루는 사람들 중에 저만큼 정확하게 다뤄주는 사람 없을 겁니다. 진짜로요. 어쨌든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주식시장에서 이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것인데, 다음 주 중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종목 몇 가지만 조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 포스코 영상인데 뭐 추천주 이야기가 하고 앉아있냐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 누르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포스코는 지금 한 달 넘게 주가 변화가 없잖아요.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한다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를 미친 듯이 들어봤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설문조사도 따로 받아보니까 결국에 단기로 수익 날 수 있는 걸 받고 싶다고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의견을 좀 수용해서 제가 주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뭐 다음 주부터 월말까지 뭐 볼만한 것들을 좀 몇 개만 조금 더 뽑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1월달 그리고 2월달 넘어서 재미 좀 보실 겁니다.
자, 파일을 이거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포스코가 쉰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쉬지 마세요. 우리는 자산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부 자산을 위해서가 아닌 자산 전체를 고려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포스코가 쉰다고 해서 이번 반등장 때 절대 쉬지 마세요. 시장 수익률보다 본인 계좌 수익률이 더 높아야 여러분들이 투자를 잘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못해도 투자금의 20% 비중이라도 장 선생이 추천하는 대로 한번 행동을 해보세요. 직접 해보시라는 거예요. 포스코는 철저한 가치주이기 때문에 이 원료 가격이 폭등하지 않는 이상 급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시장 여러분들 보시기보다 너무 좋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2024년보다 약세장이 아닙니다. 이제 강세장으로 돌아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집중하셔야 되는 종목 4개를 대놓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HD현대 미포, BHI, SKC 이 네 종목을 여러분들은 보셔야 됩니다. 왜 보셔야 되는지 각 종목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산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최근에 삼성전자가 콜옵션 행사를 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대주주로 올라서 기업 결합을 본격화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 자회사로 편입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트럼프 테마 성향이 매우 높고요. MSCI 편입 기대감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2월 달에 이 MSCI 편입이라는 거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편입이 되면, 들어가게 되면은 외국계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좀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HD현대미포. HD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선사들을 강조하면서 별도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자, 일단 중형 선박사고요. 중국 쪽으로 우리나라가 막 점유율을 많이 뺏겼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유일하게 점유율을 뺏기지 않은 조선소입니다. 자, 그래서 다른 조선 종목도 매수 유의미하지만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2월에 있는 MSCI 편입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upside 충분하다고 판단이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BHI. BHI는 여러분들 원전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저번 주에 대놓고 말씀을 드렸었죠. 원전 주변기기 납품업체인데 최근에 한미 원전 MOU 체결로 인해서 기존 체코 원전의 웨스팅하우스 악재 해소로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계약건 발생 시에는 신고가 달성 기대감이 좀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SKC, 얘는 이제 유리기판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이 기업인데, 과거 유리기판 상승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기대감으로만 상승을 했었던 반면에 이번 CES 2025에서 최태원 회장이 유리기판을 방금 팔고 왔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장 개화를 알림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더해서 브로드컴이랑 인텔, AMD 같은 미국 빅테크 기업들도 유리기판 도입 예정이므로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네 종목만 여러분들이 다음 주 그리고 1월, 2월까지만 보신다고 하더라면 진짜 수익 괜찮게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각 종목에 대해서 타점도 궁금하시죠? 자, 일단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면 제가 다 표시를 해왔어요. 이제 신고가를 막 돌파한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대금도 적절하게 쏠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승 구간에서 추격 매수하는 거는 유의미하다고 생각 들지는 않고요. 전고가를 활용을 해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첫 매수를 하시고 싶다면 상승보다는 눌림 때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게 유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1차 매수는 24만원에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2차 매수는 22만원대 눌림 나올 시에는 들어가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이거 손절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21만원 이탈하면 이때부터는 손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더 빠져나갈 그 가능성이 더 높긴 하지만 내려왔을 경우에는 손절도 당연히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들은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HD현대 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사는 아직도 2025년도에도 상승 모멘텀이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만하고, 여기에 플러스 MSCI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현대미포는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줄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셔도 되지만 딱 짚어드릴게요. 1차 매수는 12만 5천원에 1차 매수, 2차 매수는 12만원, 3차 매수는 11만 5천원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HD현대 미포 같은 경우에도 손절을 어디서 해야 되냐? 11만원을 지지를 하는 모습을 봐준 다음에 만약 여기도 지지를 하지 못한다 하시면 10만원을 뚫으면은 손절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upside는 사실 신고가를 뚫어주면은 한 19만원까지 보고 있긴 하지만 절대적인 목표가는 아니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BHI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시점은 여기서 나와서 이미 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굵은 파란 음봉을 띄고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런 거를 보면은 아, 이제 시세 끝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수급 자체를 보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요일 당시에 기관계가 조금 팔고 외국인이 좀 많이 팔았었는데 지금까지 기관계가 시세를 이끌어 왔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금요일에는 이탈을 거의 하지 않고 각 기관마다 보면은 사모펀드, 연기금, 기타금융, 금융투자, 기타 법인 다 담았죠. 자, 이러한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 음봉이 나와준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17,000원, 16,000원까지 내려왔을 때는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 구간이 오지 않고 2만원을 돌파한다고 봤을 때는 2만원 돌파 매수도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KC입니다. 자회사 앱솔릭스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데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핫하죠. 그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좀 많이 나왔었던 종목이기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러한 시세에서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는 자, 당연히 수급도 같이 봐야 되겠죠. 외국인과 기관계가 금요일에 굉장히 많은 수급으로 밀어 올렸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다면 17만원에서 1차 매수 유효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시계열을 넓게 보고 15만원까지 내려왔을 때 2차 매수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4만원을 만약에 이탈을 한다 하시면 손절을 보셔야 되고요. 목표가는 여러분들 20만원이 역사적 신고가였어요. 여기를 요번 시나리오로 한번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20만원을 뚫어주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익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따로 제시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네 종목을 여러분들이 다음 주부터 2월까지 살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조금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가셔야 될 게 있어요. 이 매매를 해보고 싶은 종목들 여러분들 아까 네 종목 중에 선택을 해서 다음 주에 하나라도 꼭 살펴보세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할 때에는 장선생처럼 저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만 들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것들은 정확하게 전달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설명드렸었던 이 일부 내용은 좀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세부적인 사항을 더 따져야 확률 높은 매매가 가능하긴 한데 앞으로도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해 볼 수 있는 것들을 가져와서 소개를 계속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고 매일 시청을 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할 수 있는 눈이 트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만큼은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네 종목에 대해서 반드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직접 해보고 싶은데 아, 나는 장선생이 얘기한 타점 그대로 가고 싶지만 뭔가에 좀 부수적인 서포트가 필요하다 생각이 드실 경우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 링크 클릭해서 매매 대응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종목을 선택해서 직접 매매해보는 것도 여러분들 좋고 긍정적이에요. 근데 단기 변동성이 나타나기 쉬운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빠른 대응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직장을 다니시고 아니면 개인 매매를 하신다 하더라도 아마 이러한 대응 부분에 있어서 지금까지 제가 철저하게 준비해온 제 입장과 이번에 처음 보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 대응이 다를 수 있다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시간 매매 대응 희망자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네이버 설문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내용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매매란 뭔지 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폼 링크를 딱 클릭을 하시면 이러한 창이 나와요. 장선생의 고급투자 구독자 라운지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겁니다. 말해주신 종목으로 매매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결심을 하신 분들이라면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시도해보고 싶으신 종목명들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미포, BHI, SKC 이 넷 중에서 여러분들이 매매해보고 싶은 종목을 요 빈칸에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난 다른 종목의 매매도 한번 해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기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뭐 SKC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답변창에 SKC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매매 대응 받아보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신 다음에 제출 눌러주시면 해당 종목에 맞게끔 대응 서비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중심 내용보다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 영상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저는 진심으로 이 국내 시장에서 수익을 꼭 반드시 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기분 좋은 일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구마구 국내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댓글로도 저 덕분에 수익 냈습니다 이런 댓글이 나올 수 있게끔 제가 또 노력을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주 이제 월요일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포스코홀딩스 이외에도 제가 말씀드렸었던 종목들 잘 올라가면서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